육백구십삼 나누기 삼은 이백삼십일을 이용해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이거 소수점에서 나눗셈에서 또 자릿수를 맞춰둬야 되죠. 소수점 여기 양쪽에다가 똑같이 백씩 곱해주게 되면 소수점 하나 두 칸 뒤로 가고 얘도 하나 두 칸 뒤로 가서 나눗셈을 해주게 되면 육백구십삼 나누기 삼이랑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몫도 똑같은 이백삼십일이 됩니다. 이 번 계산 결과가 큰 것부터 차례대로 기호를 쓰시오 그랬어요. 그럼 여기도 나누어지는 수, 나누는 수에다 각각 똑같은, 어, 십을 곱해주면 여기는 소수점 한 칸씩 뒤로 가게 되니까 칠십이 나누기 육이 되어서 그럼 육, 일은 육, 육이 십이. 요것도 양쪽에다가 십씩 곱해주면 소수점 하나씩 뒤로 가게 돼서 칠십팔 나누기 십삼 하게 되면 이게 삼, 육, 십팔 여섯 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는 소수점 두 개가 뒤로 가니까 이렇게 백을 곱해서 두 개 뒤로 가면 얘도 똑같이 백을 곱해서 뒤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칠백십사 나누기 사십이가 되어서 사십이가 칠십이 안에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십이 들어가고 나면 구십사가 남죠. 구십사 안에 사십이가, 어, 두 개 들어, 어, 여기다가 사십이 해주면 구하고 여기 이백구십사가 되니까 사, 칠에 이십팔, 이, 칠에 십사, 열일곱 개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십칠, 여기도 두 칸 뒤로 가고 여기도 두 칸 뒤로 가면 어, 칠백사십팔 안에는 삼백칠십사가 두 번 들어가면 되겠죠. 둘. 그래서 큰 것부터 써주면 디귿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리을의 순서대로 차례대로 써줍니다. 삼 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하시오. 여기도 소수점 한 자리 여기 뒤로 가게 되면 얘도 한 자리만 뒤로 가게 되죠. 그럼 소수점이 여기에 위치하게 될 거고, 그럼 나눗셈, 새로 나눗셈에서 이 소수점 위치가 여기면 요 하나 그대로 올라가서 요 위치에 소수점이 있어야 되는데 얘 지금 소수점 위치가 틀렸죠. 영 점 이칠이 아니고 이 점 칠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바르게 계산해주면 요게 어, 나누는 수를 곱하기 십에서 한 칸 소수점 옆에 가면 나눠진 수도 한 칸 옆에 가서 여기에 소수점이 있어야 되고 자릿수를 항상 맞춰야 되죠. 우리가 소수점 자릿수도 어, 소수점 끝나는 자의 위치를 맞춰가지고 여기다 소수점을 찍어주고, 그러면 삼십칠 안에 십사가 몇 번 들어가느냐, 이거, 이거는 계산 연산은 맞았네요. 그래서 이십팔 그대로 써주고, 그러면 구십팔이 남는데 구십팔 안에는 소수점 찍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똑같이 해줍니다. 구십팔 안에는 십사가 일곱 개 들어가면 구십팔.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우리가 어림에서 계산을 하게 되면 삼 점 칠팔은 사가 되고 일 점 사는 대략 한 일이나 이에 맞춰주게 되면 몫이 일과 이 사이겠구나, 사 나누기 이 하면 이니까 한 이 정도 되겠구나 생각을 해주면 이렇게 자릿수를 틀려서 영 점 이칠 이런 답이 나오는 거는, 어, 이렇게 자릿수를 틀려서, 어, 계산을 잘못하는 경우는 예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사 번 다음은 넓이가 삼십칠 점 일팔이고 밑변의 길이가 팔 점 사오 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입니다. 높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평행사변형 넓이 할 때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 높이는, 높이는 넓이 나누기 밑변 해주면 되니까 높이는 여기 삼십칠 점 일팔 나누기 팔 점 사오, 팔 점 사오. 그러면 소수점 두 칸 뒤로 가면 얘도 두 칸 뒤로 가서 삼천칠백십팔 나누기 팔백사십오랑 똑같죠? 그러면 팔, 어, 팔, 사, 삼십이, 사, 오, 이십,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팔이고, 사, 팔이 삼십이, 삼이 되면 팔, 십일에서 팔 빼면 삼, 육에서 삼 빼니까 삼. 이렇게 뒤에다가 이제 소수점을 찍어주면 이 소수점 두 칸 뒤로 가고 두 칸 뒤로 가서 여기가 소수점 위치가 돼야 되죠. 그 위에다가 해서 소수점 찍고 나면 그 뒤에다 영은 소수점 뒷자리는 영은 수없이 많은 영이 있어도 똑같죠. 그 하나 빌려와서 여기 영. 그래서 다시 삼삼팔공 나누기 팔백팔사오가 되니까 똑같은 수가 되죠. 사를 곱했을 때 똑같이 삼삼팔공이 나오니까 삼삼팔공 영으로 나눠 떨어진다. 몫은 높이는 사 점 사, 사 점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 번 공 던지기를 하여 예진이는 이만큼을, 수지는 이만큼을 던졌습니다. 예지가 던진 거리는 요것은 수지가 던진 거리 요것의 몇 배입니까? 이거 곱하기 몇 배를 했더니 이렇게 됐느냐 물어보고 있죠. 그럼 반대로 이 네모를 구해, 몇 배인지를 구해주게 되려면 이십이 점 일사 나누기 팔 점 이 해주면 되겠네요. 팔 점 이. 그러면 소수점 하나 뒤로 보내주고 소수점 하나 똑같이 뒤로 보내주면 소수점이 여기에 위치하는 거죠. 그 위에다 소수점 찍어주면 어, 이백이십일 점 사 안에 팔십이가 몇 번 들어가느냐 이렇게 바뀌어지게 되죠. 그러면 팔, 팔이 십육 여기 두 개 들어가고 이백이십이 안에는 팔십이가 두 개, 이, 사, 팔이 십육 이렇게 들어가고 십일에서 사 빼면은 여기 칠, 그리고 일에서 십일에서 육 빼니까 오, 사. 그러면 여기다가 팔, 팔, 팔에 팔, 칠에 오십육, 칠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 칠에 십사, 팔, 칠에 오십육 하면 나눠 떨어지네요. 그래서 이 점 칠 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육 번 조건을 만족하는 나눗셈 식을 찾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요거 사백이십구 나누기 삼을 이용해서 풀 수 있습니다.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를 각각 열 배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원래식은 그 열 배 하기 전에면은 십분의 일 배를 해, 해주면 되죠. 그럼 각각 십분의 열 배를 다시 나눠주게 되면 이 식은 사십이 점 구 나누기 영 점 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나누어진 수도 열 배 해주고 그 다음에 나누는 수도 열 배 해줘서 이게 사백이십구 나누기 삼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용해서 푼다는 얘기죠. 요거 이용해서 풀면은, 어, 삼, 일은 삼, 삼, 음, 사, 십이, 삼, 삼, 구, 백사십삼이 나옵니다.